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크입니다.
절대로 안 돼.
네, 안녕하세요.
뭘로 해?
제크티비 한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크티비
디디.
아, 나도 만날 거야.
야, 티엔티님 빨리 말하세요.
나, 나 닉네임 바꿨어.
네, 안 뜹니다. 그럼 안 떠요.
뭔데요?
해피로.
안 됩니다.
왜?
그래요, 해피님 안녕하세요.
뜹니다.
H A P P Y.
그러니까 해피님 안녕하세요.
응.
와이파이 당연히
자, 스킨 만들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만들어.
<laughs> 음, 일단은 무슨 색으로 하죠?
아무색. 우선은 뭐, 우선 몸을 해야지, 몸.
음, 어, 아, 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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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머리가 중요해.
몸, 몸 색깔.
나는 머리가 중요해. 난 진짜 머리 중요해.
기다려야 돼. 그리고 네.
맞긴 맞아. 뭘, 뭐야?
자, 머리.
뭐야?
이렇게 해서.
뭔데 그래?
아, 조용히 해주시죠.
<laughs> 뭔데 그래? 아이씨.
프레디 짝가게 게리보드 같은 게리보드가 아닌 사무라도 같습니다.
귀엽다.
이 색깔도 필요하겠죠?
게리보드 같은 게리보드가 아니에요.
귀엽게? 난 멋지게 만들 건데.
뭐, 프레디, 그, 웃긴 거 막 그런 거
<laughs>
이렇게 해주고, 검은 색깔로.
많이 보면 프레디 나오봐.
조용히 해주세요.
그냥 나오면 웃기기만 해.
죄송합니다.
뭐야?
아,
수가 나왔잖아. 어쩌다가 수가 나왔지?
여기서 이거를
다, 다 자살하러
좀 이따 검정색으로 발라.
옷, 옷을 입혀야죠. 옷을. 옷을 이렇게 입혀주고.
커피가 아저씨, 안녕히 가세요.
음,
앉으세요.
이거 알지?
보이 만날래?
동창.
보이를 만날
있다. 누구죠?
보이, 야, 임마, 이 자식아!
뭐라는 거야?
아이, 또! 야, 나 네 별명 뭔지 알아?
어, 다르, 나 다르잖아. 모양이.
마인크래프트?
야, 나 네 별명 뭔지 알아? 이 땅꼬마 새끼야!
시끄러워. 존나 시끄러워.
아! 프레디!
뭐야, 이거?
맞아?
아, 프레디 하는 사람 뭐죠?
아, 일단 뭐야? 야, 따라!
뭐야, 사막이야?
아니요.
그럼?
땅꼬마 자식이!
보면 알 거예요.
아,
이따가. 이따 보면 알 거예요.
아, 이거 살짝 알 것 같아.
뭐야? 아! 아, 너 그거 아스팔트지?
음, 조용히 해주세요.
에잇? 어?
드디어, 드디어 만났다!
에잇? 아니? 그럼 뭐야? 에어본.
알 것 같은데 모르겠어.
아스팔트
뭔 게임이야?
못생겼어, 여자.
스킨 만들고 있잖아.
아, 녹화 중이야, 쟤.
아, 스킨. 잘 안 보여. 이 짜증질이야.
이건 진짜 짜증났다고 하네.
니가 짜증났잖아.
너.
어쩌라.
얼굴 누르면
뭐야?
뭐라고 했냐?
얘가 오늘 난 짜증나는 말투로 하잖아. 그래놓고서만 내가 먼저 짜증났지. 짜증나게.
짜증날 수도 있잖아.
기계 아니야.
아, 나, 그럼 나도 짜증나.
로봇이야. 기계야.
아, 왜 안 짱나야겠어.
연결로 그냥
이렇게 됐고.
에.
장난감이야. 그런데 애들이 뭐 다 가져가.
이렇게.
또 따돌리기 모드 들어왔다.
쓰레기다.
조용히 해달라고.
얘가 따돌려요, 애들.
거지노.
얘가 애들 따돌려요.
나오려.
따돌리면 어쩌라고.
따돌려요. 얘가요.
응, 그니까 니 또 짜증나는 짓을 하래? 애들 단체로 불러와서 다 시켜줄까?
니네가 있잖아. 이응.
음.
일 학년이에요. <laughs>
야, 형이라 불러.
형아!
사 학년이에요.
삼 학년이잖아. 저요, 오 학년이에요.
삼 학년이에요.
<laughs> 삼 학년입니다.
아, 또. 아, 저 레이스에 방해되잖아요.
맞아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저 지금 일 위란 말이에요.
조용히 해!
깬 거야?
저기 가짜라면 돼.
아, 역시 애들이 나를 못 따, 못 쫓아.
아, 나, 아,
날 못 쫓아와, 애들이.
뭔 게임해?
내가 맹글을 밟을 것 같아.
애들이 나 못 쫓아와.
내가 망, 맹글을 밟고 다 죽을 것 같아.
방해꾼들이 있네. 짜증나게.
밟으면 죽어?
아니, 걔네가
그래, 뭔 방해꾼들만이야.
맞아, 방해꾼들만 왔어.
맹글은 너무 뾰족하잖아.
난 미래의 최고의 비제이가 될 사람이야.
아, 야, 이, 이 뿌리. 그치. 아니, 근데
방해할 사람 나가.
다리
아, 이제 여기서부터는 움직일 수가 없어.
오케이. 아!
이렇게밖에 못 움직여. 이제부터 애들이 움직일 거야, 스스로.
으, 왜 이건 또 왜 이거야?
계속 헷갈려.
아, 이거?
그 루피야?
아니요. 루피, 어, 약간 루피라고 치죠.
뭔가 나올 것 같은데?
루피 맞습니다. 근데 루피라고 치면, 음, 루피는 아니죠.
음, 그 루, 그 원피스에 나오는 뭐 그 멸치 모자 준, 사, 준 사람?
루피는 아닙니다. 꺼머거머. 꺼머거미요. 아니요, 루피는 맞아요. 루피 맞다니까?
그래?
해피 누나? 루피 맞아.
옆쪽은 빡빡이다.
하나, 둘, 셋, 넷.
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응?
깜놀래.
존나.
깜놀래.
조용해.
어제.
아! 개깜놀래.
하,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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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봐, 내려와봐.
진짜 시끄러.
태영아, 태영?
야, 이거 뭐야? 닥쳐, 닥쳐, 닥쳐.
나?
아니.
태영아, 내려와봐.
응.
태영아, 똥치가기 전에 내려와봐.
자, 이거에다가 빨간색이 필요하겠지.
야, 너 그거 자동차 게임해? 어.
야, 내려와, 내려와봐.
진짜네?
아이씨, 바지가 없어.
아흠.
음, 음,
무섭냐?
이건 내가 보면 안 될 것 같아.
음, 음,
아니야.
음,
뭐 봐?
음, 핵노잼. 나이스 내려찍기.
개꿀잼.
와우.
엄마 재밌지야.
꿀잼 개뿔.
엄마 재밌지.
노바, 노바, 노답.
시끄러워.
에어본, 에어본, 노다.
노답. 이 노답들아, 내가 이 형님이요. 널 다 죽여주마.
노답 레이저.
밖에?
어?
노답 인정.
밖에?
뭐가?
차 다 밖에?
어, 차 다 파괴시켰어.
네네, 그러시겠죠.
네네, 그러시겠죠, 뭐. 아, 네네, 그러시겠죠.
그래, 그래. 네, 어렵대요. 어렵다. 어려, 아이고, 어렵다, 어렵다.
제발입니다.
아이고, 어려워라, 어려워라.
아, 만들기가 어렵네.
못생겼.
만들기가 없는, 음, 잘 만들 수가 없다. 다시 만들어야겠는데?
쟤 뭔 개소리 하는 거야?
아, 조용해!
욕, 아야, 욕할 진짜나.
블루팀 한 명 죽었네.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야 하네.
태양아, 루피 다음 이야기는 뭡니까?
에?
얘들아, 바이.
응.
왜 빠이지?
달라졌는데?
뭐냐?
아니요.
뭐냐?
응, 살 빠졌나봐.
야, 죽어, 이 새끼야.
살을 약간 뺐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 뭔가 있구나. 뭔가 뾰루지 났네. 그치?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귀엽다. 너 가스트 만드는 것 같아.
헐.
아, 나.
가스트다. <laughs> 모자스 가스트.
어디?
가스트다.
아닌데? 그거 그거잖아.
아는데 꼭 그 뼈다귀가 아닌 가스트 같아.
에, 망했어. 이렇게 보면 이상해 보여.
그럼 우선 그냥 바지 먼저 입혀.
알았어.
와우.
바지 입혀, 바지 입혀, 바지.
그냥 가.
누나 조용해. 누나 조용히 해.
야, 일로 내려가면 안 죽지 않냐?
안 돼.
조용해. 거머거머. 졌나.
안 돼.
시끄러. 바지봉창.
전자.
시끄러.
맞아.
이방하지 말자 이제.
거머거머 이거거든요. 원피스 모르세요? 원피스?
네.
헐.
총난타. 어?
거지가 있답니다. 어이가 없죠.
<laughs>
님 이제 죽음.
한번 구경해봐야지.
어디가 어딨어?
이걸 거야. 이걸 거야. 이거.
그거 아닐 텐데.
어, 형이
맞아 맞아 맞아. 헤헤.
근데 왜 안 먹어?
까마까마.
누구야? 누구야? 왜 누구야?
어, 이게 보면 알 거야.
뭔데? 아, 빨리 알려달라고!
몰라, 잘. 누군지.
누나, 누나 박혜인 맞지?
아닌데.
아니야? 형이 맞다요.
맞아! 뭔 소리야?
형이 맞다요.
<laughs> 뭔 소리지?
뻥이야.
뭐 하는 거야? 뭐냐고?
뭐가?
뭔데?
조용해! 씨.
뭐?
녹화 찍는 거 안 보여?
어.
헐. 와, 녹화 찍는 거 안 보인대.
응. 너.
올라가는 거.
아, 나. 스킨 잘 만들어지는 거 맞겠지?
그럴 거야, 아마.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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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거, 뭐.
어. 아, 아! 아!
왜?
아, 쟤 때문에! 나 꼴등아. 괜찮아. 다시 이길 수 있어.
꺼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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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머.
아, 배 아파. 아.
뭔 소리야, 이 누나 또. 아싸! 이 회사, 이 회사에 잘 만든 것 같음. 한 줄 치고, 한 줄 치고.
으, 나 힘으로 올라왔다.
힘으로 왜 올라와? 원래 힘으로 올라오는 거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기술로 올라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아. <laughs> 김종국인가?
어, 배 아파.
아, 그러게 김종국인가?
<clears throat> 안녕, 꾸기!
안녕, 꾸기!
에이, 태.
에이테?
님퇴!
님, 태, 태.
에퇴.
님퇴퇴!
님태퇴.
어, 강도다!
님 개퇴퇴!
강도 아닙니다.
님, 님 똥퇴!
뭐야?
아, 이거 그 여기 이거
님은
마스크?
이렇게 아니
마동털!
마스크 같은 거야?
이거 이거
님은 마동털!
조용!
마똥털!
아, 뒤쪽에도 해야지.
마똥털!
뒤쪽에는 어 이거 뭐야?
똥털!
이,
똥털!
아 이거 필요 없어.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
똥털!
이거 윗머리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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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똥털! 똥털!
아,
똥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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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똥똥똥털! 똥털을 먹으러 똥을
뭐라 했냐?
마스크.
먹으러 똥을 먹으러 똥을 먹으러 개삐삐 새끼
이렇게 하고 핑크색 어딨어? 핑크색. 약간 핑크색 같은 거. 이거 어, 어, 음.
개삐삐 새끼
이렇게 해서
개삐삐 새끼.
응.
진짜 씨.
어휴.
이거 이렇게 하면
스킨이 만들어집니다.
헤헤헤
뒤쪽 봐봐. 왜 뒤쪽엔 없어?
아! Oh my god!
뭐가 없어.
그럼 어떻게 묶었어?
꼬무고무 닦게 꼬무고무 닦게 꼬무고무 닦게
엄청난 스피드 개새끼.
응.
모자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
꼬부모 다 깨 개새끼. 아, 미친!
이거 튀어나오면 참 좋겠다.
이거 미친 스피드야!
튀어나와. 이거 이거 있잖아.
응.
이거 이거 튀어나온 거야. 핑크 색깔.
잘 됐다.
그래?
응, 튀어나온 거야.
어, 너 잘 됐어. 니 죽었으니까 잘 됐어.
꼬무고무 시끄러워.
난 해봤는데 안 튀어나와던데.
니가 시끄러.
아,
넌 녹화를 찍고 있으니까 내가 봐주겠어.
누나 시끄러워.
와우.
이렇게
루피.
와, 개 이상하다.
나?
아니. 이거, 그 뭐지, 그거.
두 칸.
북한. 누나는 북한 사람.
아씨, 북한 말고.
이
빨리 끝내야겠다.
조용히 해.
십삼 분.
조용히 해, 이 바보야. 조용히 하지 못할까?
오늘, 어, 왜 반대로야?
설마? 여기?
거기 말고, 아니, 머리 보면 하나는 위에다 있어.
다 돼 있는데.
거기 말고 반대쪽.
님 탈락.
이거?
아니, 옆, 옆쪽으로. 여기.
이거 일단은 그냥 이거.
아니, 여기, 아니, 어, 뭐야, 없어졌다.
닥쳐. 너는 닥쳐.
이렇게 모자를 이렇게 딱 만들어주면
흐아!
끝.
자, 여기서 녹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봅시다. 마치도록.
개새끼!
아.
이겼다!
끝!
나 승리다!
응, 개뿔! 일 편 끝!